안녕 여러분. 오늘은 저희 학교에서 축제를 하는 날이에요. 볼빨간사춘기, 양다일 이렇게 오고 내일인가 내일 모레였나? 십 센티미터가 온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볼빨간사춘기를 보러 갑니다. 근데 축제라고 수업을 안 하지는 않아가지고 수업을 먼저 듣고 놀러 가야 돼요. 매주 단어 시험이 있는 그런 수업이어가지고 한 시간 빨리 가서 단어를 좀 외우고 가려고요. 이번 축제는 제가 이 학교에 있는 동안에 하는 마지막 축제여서 어, 이렇게 브이로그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나중에 보면 되게 아련할 것 같아서 <laughs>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저희 학교에서 하는 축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약간, 약간 이렇게 화장도 하고 좀 이렇게 차려입었거든요. 정장 스타일로 차려입었는데 제가 방학 동안에 실습을 한 사 주 정도 나갔다 왔어요. 병원으로. 그거에 대한 발표 수업이 있어서 오늘은 좀 이렇게 차려입어봤습니다. 저한테 이건 정말 차려입은 패션이에요. <laughs> 평소에는 막 씻지도 않고 막 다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이렇게 단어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볼만했습니다. 다음 주 또 봐야 돼요. 매주 단어 시험이 있어요. 이렇게 또 외울 거를 하나도 안 보이네. 이렇게 또 외울 거를 챙겨갈게요. 그리고 이제는 발표 수업이 있어서 발표 연습을 하고 이제 드디어 축제를 갈 겁니다. 볼빨간사춘기를 실제로 본다니 좀 설레요, 너무. 그리고 양다일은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노래를 다 들으니까 어? 이것도 양다일 노래야? 이러면서 다 알더라고요. 빨리 발표 수업 끝내고 축제로 가볼게요. 안녕. 어머, 이거 왜 이래?
나는 에버랜드랑 옷이 똑같네?
너? 그러네. 뭐야 이거. 제가 발 너무 아파해가지고 한별이가 이거 남자친구처럼 바꿔 신어줬어요.
어때요? 아파요?
좀 아파요. 빨리 갈까요?
<laughs> 이건 뭘 이렇게 사셨죠?
수비자.
<laughs> 이제 주점 안 돼가지고 이렇게 잔뜩 사가야 된답니다. 자, 한별이가 맥북을 들고 있어요. 무겁지 않아 좀?
어, 무겁다. 내 거보다 무겁다.
자기, 자기랑 사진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사진 찍어줄게요. 자, 이건 영상이고요.
아.
<laughs> 짠! 옷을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신발도 갈아 신었어요. 아, 뭐 하나도 안 보이네. 제 맥북 구경하신 소감이 어떠시죠?
너무너무 신기하고 갖고 싶은데 갖진 못하겠어요.
<laughs>
그냥 엘지 신상 사고 싶어요.
그램?
응.
근데 일반적인 그랑 그냥 쓰기 있잖아.
응.
그 맥북은 쓰레기야. <laughs> 이거 봉봉이랑 갈배, 장닭. 와, 냄새 대박. 장닭. 이거는 샐러드예요. 일단 처음이니까 한 이만큼? 이 정도. 어, 다 부어. 이제 반반 나눠서 다 부어. 그리고 사이다를 위에 조금 붓자. 아, 맛있을까? 글쎄. 짠, 갈배주 완성. 자, 마셔보겠습니다. 그냥 음료수인데? 맛있다. 아, 근데 약간 그 많이 먹으면 그 미칠 것 같은 그 기운이
드디어 먹는다. 씨, 몇 시간 만에 먹는 거야.
<laughs> 이렇게 뜯었어. 됐다. 됐지? 응. 맛있다. 근데 돈 없어서 치즈, 아, 좀 매콤하네. 돈 없어서 치즈 추가를 못했는데 이렇게 생긴 장딱입니다. 장딱. 샐러드. 음. 저기 다 그거예요. 푸드트럭. 우리 효린이랑 아이콘은 아이콘. 아이콘 사랑을 했다. 효린이랑 누가 누가 아니야? 효린이랑 누가? 안녕. 한 발 출연해줘 여기.
화장실 가는 중.
우리 층은 여기 있습니다. 육 층 보건행정경영학과. 제일 좋은 학과라서 육 층에 있어요.
<laughs> 자부심 쩔어. 아, 개웃겨. 일 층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희는 저희 학과에 있는 화장실로 가서
육 층. 어?
<laughs> 간답니다. 우리 과 층이에요. 와, 사람 진짜 많아. 아직 양다일이 안 왔지만 양다일 노래가 나와, 나오고 있죠? 아, 내려가서 보면 진짜 안 보일 텐데, 그치? 양다일 보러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 보여.
네, 어쨌든 방금 들려드린 노래는 제 노래 중에 이제 잘 지내고 있는 거니라는 노래고요.
지금 네 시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 노래예요. 어.
어려운 걸까? 헛된 꿈이란 걸 사실 알고 있었다고 서운한 마음
그치? 비눗방울.
박자 지켜.
좀 지금 풀어봐.
더는 외면하기 싫어. 서로 많이 지쳤는데 사랑이란 감정 때문에 다시 널 마주할 그 순간에도 널 사랑하지 않아 말할 수 있어.
아, 웃기지 마.
미안해 더는 널 바라보지 않아.
와, 이렇게 슬로우 모션 같지? 그치? 이게 이상해?
미안해
뭔가 이상하지?
너를 만나 내가 변해간단 게 이제 없어.
나 이렇게.
미안해 더는 널 사랑하지 않아.
아.
네가 나의 곁에 있기 때문이야. 네가 나를 살게 하기 때문이야. If I feel alone, if I feel alone.
이런 노래. 자, 다른 노래 또.
아무렇지 않은 너의 말들이 왜 이리 설레는지.
그저 날 위로하듯 감싸는 걸 더는 의미 없는 우리 추억이. 어, 키를 너무 높게 잡았다.
좋았어요. 자, 여러분 우리 어, 어떤 분들 오셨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 남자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자기야, 자기야, 어, 야, 이해해. 이제 곧 군대 가야 되니까 이해하는데 어, <laughs> 너무 소리 지르지 마. 어, 이 년 뒤에 소리 많이 질러야 될 거야. <laughs> 그래요. 볼빨간사춘기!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겠어. 어쩌면 내 맘을 맞춰도 내게 걸어보는 건데 나는 오늘도 내게 잘 것만 같아져. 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볼빨간사춘기입니다. 아니 뭐야, 여기 분위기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여러분 텐션이 많이 up돼서요, 그쵸? 자, 이 분위기 그대로 가볼까요? 혹시 볼빨간사춘기 노래 많이 알고 계신가요? 어, 완벽한 학교구나. 진짜 어때요? 아니, 여기 오는 길에 봤는데 저쪽 끝에 푸드트럭부터 여기까지 진짜 학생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사실 조금 긴장되는데 저희 노래 다 따라 불러주실 거죠? 저는 기... 이것이 순천향대학교다! 와, 아주 좋습니다. 중간에 어, 사랑해요 나만 봄 이거 있는데 그냥 알아서 들어올 거죠? 이 텐션이면 안 알려줘도 되죠? 좋습니다. 나만 봄 들려드릴게요. 완벽한 하늘 사실 너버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아 다가온 말하기가 무서워서 내 곁 봄이 지나갈 때까지 난 사랑 다 사라져라. 자, 준비하시고 아지야 우지은 볼빨간사춘기 사랑해요 순천향대학교.
사람이 안 보여, 너무 많아서. 편하다 그래도. 원래 여기서 보고 있음. 완전 면봉만하게 보여. <laughs> 야, 진짜 하나도 안 보여, 이것 봐.
아, 미쳤다. 여름? 여행. 여행.
이거 우리 노래였는데.
소떡소떡 먹을 거야.
여행 들려드릴게요.
와,
아, 이거 진짜 심장이 막 아린다?
맞아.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우리 반데?
이거 치즈밀크 먹으려고. 시당. 짠, 소떡소떡이랑 밀, 치즈밀크 아이스크림. 가자. 완전 맛있다. 진짜 치즈 밀크다. 너도 알긴 알지? 내리는 빛처럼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 백만만. 축제 첫날 끝났습니다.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순천향대학교 축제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졸업하거든요.
이제 남은 일은 공부해야 돼요.
<laughs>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뭔가 마지막이라니까 괜히 좋은 느낌?
<laughs> 약간 가수가 아쉽긴 하지만 제가 원하는 사람은 평생 못 오거든요.
오랜만에 연예인 봐서 좋네요.
<laughs> 이제 한별이 갑니다.
갈 택시가 있어야 될 텐데.
내일 열 시 수업이에요. 반. 열 시 반 수업. 네. 그게 그거 아닌가요? 저는 집에서 또 편집하고 잘 겁니다. 저는 십 분이면 집에 가거든요. <laughs> 거기 집 가는데 몇 분 걸리죠?
삼십팔 분이야.
삼십팔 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한 1시간 걸리지 않나?
맞아, 총에서 삼, 한 시간 걸려.
마지막 순천향대 축제 잘 마쳤습니다. 안녕.